감사합니다. 내가 갖고 있나? 나 가지고 있나? 어. 여인님, 여인님한테 이거 그러고 여기다가 놓고 거래 요청. 음. 어? 감사합니다.
잠겨 있습니다.
잠겨있네? 잠, 잠, 잠겨있어요. 아, 왜 잠겨있지? 아, 완료를 빼고 눌렀나봐. 빼고 누르면 안 되나봐. 아, 일단, 나 잘못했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어? 잠깐, 저분 도적 아니었어요? 잠깐만, 성기사였나? 잠깐만. 도적인데? 도적 맞는데? <laughs> 아, 도적도 아니니? <laughs> 따준다는 숙련이야. 제 거는 따주셨는데. 빨리 가야 돼. 어디 있는 거야, 다들? T로 가. 어, 무서워. 잠깐만. 아, 우리 팀이구나. 어, 어, 이제 안 되나? 이걸로 하면 되겠지? 일단, 와. 헉! 처형을 시작한다고? 벌써? 빨리 빨리 가. 아, 이게 야, 할 필요 없지. 마나 낭비했다. 근데 솔직히 혼자 그냥 <laughs> 게임하면 약간 집중해서 하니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닌가? 모르겠어. 얘네들 뭐야? 풀려났다는 건 우리 적 아니지? 퀘스트 한 건가 보다. 퀘스트 한 거. 이게 그런 건가? 막 호, 호위? 호이케 이런 건가? 헉, 뭐야? 뭐야? 이거 광인가? 뭐야 이 사람들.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처리해? 어.
잠깐만 기다려. 나 이거 나 죽으면 안 돼. 여기 사람들 다 뭐해? 침묵해? 아, 나 이것도 안 만들어놨어. 마나비치. 뭐야 이거 무서워. 잠깐만. 아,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? 내가 잘해야 돼 여기서. 야, 빨리. 제발! 아니야! 죽어! 아니라고! 죽어! 죽고! 이렇게 해서 육 번 눌러! 그리고, 아, 뭐 하나 부족해? 잠깐만. 기다려봐. 하나? 이거 누르면 되지. 야, 이씨. 또 있어? 뭐야! 나 왜 죽었어! 어떡해. 어떡해. 죽었어. 죽었나, 다? 일단, 열심히 해. 열심히 해. 열심히. 아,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갈 수 없어, 지금. 이러면 나오나? 십일이 많다고 했나? 적다고 했나? 많은 거죠? <laughs> 저는 그것도 올렸다고요. 그래도 이거랑 봐보세요. 이게 높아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아닌가? <laughs> 요리도 조금 높죠? 아, 마부는 안 높아요. 여기 아닌데. 아, 나, 야, 야! 전투하지 마. 아, 진짜 나 이러다 죽으면 안 된다고. 여기서. 아, 나 무서워. 나 이렇게 하다가 죽으면 진짜, 진짜, 진짜 너무한 거야. 잠깐만요. 그러지 않지. 아, 찌! 어떡해! 아.
잠깐만. 가. 아, 나. 잠깐만. 나 무서워. 야. 아, 여기 깔렸어. 엄마. 아, 아, 어떡해. 아, 죄송, 죄송하단 말 하는 것도 미안하네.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죄송해요. 어떻게 갔어야 돼요? 그거 애드 안 나게? 애드 안 나게 어떻게 갔어야 되지? 어떻게 했었어야 되지? 여기서 이거 하고 이, 이 마이크 때문에 안 보여. 어, 어디 간 거야, 다? 왜 없지? 야, 여기 아니지. 왜 다들 없어? 아, 들어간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뭐야? 나 여기 넘어가면 안 돼. 잠깐만.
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.
이게 왜 안 되지? 전투? 전투 중이야? 전투. 나 왜 전투 중이야? 전, 전투. 응, 저도요. 전투가 안 풀리네, 다들. 심폭이나 그걸로 하면 되겠다.
대상이 없습니다.
심폭이 더 만화가 더 낫나? 잠깐만. 심폭이 삼백십오. 아, 얼회. 저, 뭐야? 가즈릴, 가즈릴라? 아, 얘가 개였구나. 엄마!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와, 놀이기구탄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 어머, 나 죽을 것 같은데? 떨어질 때 전멸. 아니, 근데 나 죽나이를 이러, 나 때리는 거 아니야? 아, 무서워. 전멸!
외울 수 없습니다.
나 죽을 것 같은데? 잠깐만 가서 이거 마, 이거 해. 아, 어. 어, 어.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어. 내가 죽여줘. 천멸! 육 번!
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아, 마나 없어요?
마나가 부족합니다.
마나 부족해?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쓸 거야. 환기. 이거 하고서 환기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어어어. 죽었네. 수고요. 뭐 하는 거지? 아. 귀환? 귀환했었나 내가? 귀환 버튼 하면 되겠지? 귀환.